네, 안녕하세요 릴라 여러분, 고릴라 투자입니다. 네, 센스 있는 주식 정보 채널 고릴라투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말씀드릴 종목은 파미셀입니다. 어, 파미셀 이제, 음, 이제 연초 이제 코로나 이후로 이제 어, 정말 이제 관심을 받으면서 개인 투자자들 아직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있으실 만큼 정말 뭐, 어, 관심 급등과 급락을 계속 반복하는 정말 뭐 여러 가지 할 말 많은 종목입니다. 우선 지금 모더나 관련으로 지금 강세 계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모더나가 최근에 이제 백신을 뭐 출시한다, 뭐 이거저거 뭐 정말 이제 연말에 핫 이슈는 백신입니다. 뭐 키트도 이제 끝났고요. 또 뭐 이제 치료제, 뭐 흡입, 뭐 이거저거 다 있지만 이제는 백신, 예방주사, 정말 이제 인류가 어, 이 코로나를 정면 돌파할 만한 그런 제품들을 생산하는 기업 쪽으로 이 전 세계가 다 주목, 이거는 이 주식을 떠나서 정말 이제 전 세계가 주목할 수 있는 어, 지금 이슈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파미셀, 어, 정말 파미셀 아시겠죠? 어, 누구나 이거 뭐 어려운 뭐 종목 아니고 정말 언론에도 많이 나왔던 종목이기 때문에 어, 기업에 대해서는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원래는 이제 줄기세포 이쪽으로 하던 기업인데요. 네, 지금 이제 어, 코로나 사태 이후로 얘네가 지금 모더나 관련주로 엮이는 이유가 어, 얘네가 뉴클레오시드, 이거 발음하기 어렵다고 제가 뭐 계속 말했던 것 같은데, 뉴클레오시드라고, 예, 이 원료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어, 렘데시비르도 말이 많았죠. 뭐 효과가 있다, 효과가 없다, 어, 뭐 그렇게 뭐, 어, 다른 거보다 안 좋다 이랬는데 결국에 이게 뭐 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코로나 시장도 이제 레드, 완전 어, 퍼플오션도 아니에요. 그냥 레드오션입니다. 정말 이제 많은 제품들이 있고 어, 많은 뭐 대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뉴클레오시드를 생산하는 파미셀이 지금 네, 모더나랑 어, 관련주 엮이면서 강세 보이고 있는데, 어, 지금 이거 어디까지 갈 수 있냐, 지금이라도 매수를 해야 되냐, 이런 이제 의견들이 계속 나오는 것 같습니다. 뭐 어려운 건 아닌데 정말, 어, 정말 이 수급에 따라서 그리고 어, 이슈에 따라서 그냥 갑자기, 예, 그냥 오늘 내일 당장 어떻게 될지 모르는 시장이기 때문에 좀 걱정되실 것 같은데요. 어, 파미셀이라는 게 지금 모더나가 왜 주목받는지부터 봐야 됩니다. 자, 어, 모더나가 주목받기 때문에 파미셀이 덩달아서 가는 거지, 파미셀이 뭔가 이제 메인 디시는 아닙니다. 사실상 이제 사이드, 그러니까 어, 코로나, 코로나 시장에서 파미셀이 뭐 주도적인 역할을 하는 건 아니고요. 화이자랑 모더나가 사실상 이제 주도적인 지금 이슈인데, 메인 이슈인데, 모더나가 뭐가 좋냐면 이제 예방 효과도 엄청 높은 겁니다. 이거. 예. 게임 체인저라는 말이 왜 나온 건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화이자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이제 백신을 바-, 어, 만들었고 뭐 이제 뭐 효과에 대해서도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이다. 뭐 정말 이제 말이 많았지만 문제는 냉동 그 영하 칠십 도에서 뭐 운반을 해야 된다. 말이 좀, 어, 더 많아집니다. 백신이 나오고 나서 이제 어떻게 이걸 운송하고 어떻게 효과를 뭐, 어, 이걸 어떻게 유통하고 어떻게 이제 투여하고 이런 것들이 문제인 거죠. 왜냐하면 이게 백신이, 어, 그냥 이제, 응? 맞는다고 해서 무작정 막 다, 어, 이거 맞으면은 막 그 바이러스에 뭐 무적이 되고 그런 건 아니거든요. 이것도 정말 어떻게 유통하고 어떻게, 어, 그 현장에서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어, 정말 이제 주의를 요하는 제품이니까 이게, 어, 저희가 뭐 일반적으로 쓰는 이제 뭐 그 재화가 아니거든요. 의료용, 네, 약품이니까, 네, 아무래도 좀 복잡한 것 같습니다. 어, 현재 이제 임상 관련해서는, 음, 어, 정말 뭐 임상 효과는 뭐 나, 아주 잘 나왔다 이런, 네, 그거는 정말 이제, 어, 끝난 얘기입니다. 임상에 대해서는 모더나나 화이자나, 어, 뭐 전, 이제 글로벌 이 지구상에서 정말 가장 훌륭한 기업들 중 하나이기 때문에 우선 문제는 이제 화이자, 제가 말씀드렸지만 레드오션의 이유가, 어, 화이자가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유통이 쉽지 않, 않다라는 게 나왔는데 모더나가 그냥, 예, 이렇게, 그러니까 내가 좋은 걸 만들면 다른 사람은 더 좋은 걸 만드는, 예, 이 비즈니스 세계가 정말 이렇게 레드오션입니다. 어, 정말 이제 무한 경쟁, 이 코로나라는 위기 상황 속에서도 기업들 간의 경쟁이 이렇게 나타나고 있고요. 경쟁 우위에 있는 모더나가 지금 이렇게 강세를 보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뭐 말씀은 안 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뉴스에도 계속 나오는 얘기고요. 어, 정말 이걸로 인해서, 어, 내년에는 마스크를 좀 벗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마스크 쓰는 게 당연한 게 아니죠. 지금은 이제 마스크를 벗으면 이상한 사람을 보지만 옛날 한 일 년 전이나 미세먼지 아니면은 마스크 쓸 일이 아예 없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마스크를, 어, 정말 일 년에 몇백 개씩 지금, 어, 쌓아두고 그렇게 쓰고 있지만 이제 앞으로는 뭐 안 쓰고 정말 편안한 저희 일상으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파미셀 지금 네, 주가 이만 삼천 원대 네, 보여주고 있죠. 어, 현재 이제 오늘 아침에 막 매수해가지고, 음, 지금 물리신 분들 <laughs> 있으실 거예요. 이거는 아, 변하지 않는데 진리입니다. 뉴스에 나왔다고 그냥, 네, 그냥 무작정 매수하는 거죠. 이제 어, 그러니까 여기서 매수한 사람의 근거는 결국 이렇게 갈 것이다 라는 건데 지금 현실은 네, 이렇게 그나마 이게 나온 거예요. 이렇게 가는 것보다는 이게 잘 나온 거죠. 네, 그나마 손실이 뭐 어마어마하진 않을 겁니다. 우선 손실 매수를 자, 생각해 보세요. 이미 매수를 솔직히 했어야 됩니다. 음, 매수를 하고 매도에 대해서만 논의가 돼야 되는데 신규 매수를 말씀드리기는 이제 뉴스에 나왔다라는 건 이제 고급 정보가 아니라는 겁니다. 사실상 이 뉴스에 나왔다는 거는 대중들에게, 어, 정말 이 사회에 알리기 위해서 언론에서 이렇게, 어, <clears throat> 퍼뜨리는 거지, 그냥 진짜 뭐 고급 정보면은 극소수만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 내부적으로 이제 파미세, 아니, 그러니까 모더나에서 이미 효과가 있다는 걸 어, 연구진들이 이제 임상을 하면서 알게 될 텐데, 그때 당시에 정보가 고급 정보지 이제 언론에 나오고 나서는 이제 누구나 아는 정보고 그거에 따른 대응을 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파미셀 지금 뭐 목표가, 말씀드린 목표가나 이런 거 다, 예, 다 보여줬네요. 제가 이제 찍었던 거 다 찍고 뭐 끝났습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예요. 제가 이 영상, 이 종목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이제 말씀드리면 되는, 예, 어, 영상인 것 같습니다. 이 종목 이제, 어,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이제 매도를 하고, 지금 저, 솔직히 고릴라투자 영상 보시는 분들은 여기서 매수를 안 했을 거라고 저는 믿기 때문에 매도를 하시고요. 이제 매도에 대해서도 이제, 음, 말씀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럼 꼭대기에서 매도 못했는데, 어? 여기서 진짜 매도 못 하실 수도 있죠. 그리고 제가 매도가를 뭐 깔, 정확하게 못 잡는 것도 있고, 네, 그럼 아, 나 괜히 기다리다가 이렇게 됐는데 여기까지 내려오는데, 어, 어떻게 왜 이런 거냐, 이거에 대해서 좀 이제 복귀를 해보자면은, 솔직히 말해서 어디까지 그 당, 이제 장 시작하자마자 어디까지 상승할지는 솔직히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그냥 그에 따라서, 네, 그래서 분할 매도를 항상 말씀드리는 거고요. 여기서 매도하고, 어, 여기서 이제 매도하고, 여기서 매도하고, 어, 결과적으로 여기서, 어, 모든 걸 매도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지만 그걸 다 할 수 있으면은 진짜, 어, 다 백억, 천억 버는 거죠. 근데 그게 안 되니까. 그래서 전략이 필요하고 그래서 대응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전문가가 필요한 거고요. 어, 정말 혼자서, 어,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주식이라는 거는 단순히 마권, 뭐 로또 아닙니다. 정말 이 흐름에 따라서 저희는, 어, 파도가 친다고 하면은, 그러니까 바다에서 배를 띄웠는데 그 파도가 배에 맞춰주진 않거든요. 우리가 배, 항해를 하면서 파도에 맞춰서 나가야 되는 거지. 어, 정말 이렇게 설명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주가가, 어, 개인 투자자에게 맞, 어, 맞춰주지 않습니다. 주가에 따라서 개인 투자, 이 시장에 따라서 시장에 개인 투자자들이 맞춰야 되는 겁니다. 어, 우리가 원하는 대로 주가를 만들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예, 주가가 뭐 기다, 뭐 내가 매수할 때까지 바닥에서 기다려주는 것도 아니고 매도할 때까지 꼭대기에서 기다려주는 거 아닙니다. 지금 이제 로열층 이상, 뭐 진짜 펜트하우스는 이제 끝난 것 같고요. 이제 로열층 이상이기 때문에, 음, 매도해두고 다음에 더 뭐 시세가 나온다면은 이제 그때는 그냥 보지 않는 게 좋습니다. 어차피 수익 다 나셨을 거고 다 충분합니다. 여기까지 오시느라도 오히려 고생하신 거고요. 이제 다른 종목 보셔야 됩니다. 내년 이제, 어, 오히려 내년을 준비하죠. 연말도 이제 다가오고 내년을 준비하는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손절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목표가는 현재가가 되겠습니다. 그냥 이 영상을 보자마자 말씀, 어, 바로 들어가서 어느 정도는, 어, 매도를 하는 방향으로 의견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손절가 이만 이천오백 원 여기 이하로 하락하게 된다는 거는 이만 천 원대 아마 돌파를, 하락 돌파를 이제 할 수 있을 가능성이 있고요. 봉 패턴 자체로도 정말 좋지가 않습니다. 다시 볼린저 밴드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어 이제부터 차익 매물, 어, 출회가 나타날 수 있으니까 무리하지 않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어, 거의 고릴라 투자에 대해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고릴라투자 지금 브이아이피 가입 안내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합리적인 가격으로 실시간 리딩 받으시면서 정말 이렇게 어려운 시장이 정말 지금 당장 삼월부터 비교를 했을 때는 누구나 수익을 볼 수 있는 시장이었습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손실을 보고 누군가는 매수를 잘못해서 어, 누군가는 이 종목 어, 팔십 퍼센트 수익을 봤다는데 나는 그 팔십 퍼센트 상승한 시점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오늘 오 퍼센트 빠지면은 바로 손실 보는, 그게 정말 주식시장이 어렵다는 겁니다. 주식이 정말 결과를 두고 보면 만 원짜리가 만 팔천 원 됐다고 해서 어, 음, 다 수익 받겠네가 아닙니다. 그 만 팔천 원에 매수하는 분도 있고요. 아니면은 만 원에 사서 만 오백 원에 매수, 매도하는 분도 있고, 매도 타이밍, 매수 타이밍 정말 다 다릅니다. 그런 걸 이제 저희 고릴라 투자가 함께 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옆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현재 이제 네, 어, 정말 체험, 어, 저희 이제 무료 그 브이아이피 가입 안내해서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이쪽 고객상담센터로 성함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계속 모니터링해서 더 좋은 종목 찾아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고릴라 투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